김희성 역으로 색다른 캐릭터 변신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섹시한 수염 오빠 오늘도 너무나 멋지네요. 네, 왼쪽 끝까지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틀어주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아, 너무나 멋진 모습이에요. 기존의 변요한 씨의 모습이 지금 살짝 안 보여서 놀랍기도 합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네. 아, 옷차림뿐만 아니라 이 구렛나룻 역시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죠.
예, 제가 수염에 대해서 어떻게 잘 말씀드릴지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요.
<laughs>
<clears throat> 우선 수염은 제가 2년 4개월 전에 이제 육룡이 나르샤를 찍으면서 무사 역할을 했었는데 그때 수염을 제 수염으로 길렀었어요.
네.
근데 그 기르면서 느꼈던 게 좀 마음가짐이 좀 달라지더라고요.
아, 오.
수염을 기르면서 칼을 휘둘렀을 때 좀 마음가짐이 달라진다라는 걸 그때 1차적으로 느꼈고요.
더 잘 휘둘러지던가요?
이번에 예. 근데 이제 그때 이후로 2차 성장이 좀 많이 발전해서 여기가 이어지더라고요.
아, 어,
저도 이어지는 줄 몰랐거든요. 근데 이어져서 수염으로 감성을 어떻게 표현하고 싶다라는 고민을 했어요. 근데 대본을 딱 봤는데
와, 예.
저기 하이라이트 영상에는 안 나와 있지만 수염이 없는 씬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거는 이제 10년 전인데요.
음.
10년 후에 어떻게 또 좀 달라진 모습을 표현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수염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됐고요. 저의 불안한 마음과 희성의 불안한 마음을 외형적으로는 굉장히 패션적으로 뛰어나고 앞서 나가지만 수염으로 인해 좀 방황하고 어디에 또 서 있지 못하는 굉장히 불안한, 제 수염이 지금 굉장히 불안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 변요한 씨도 불안해 보여요.
굉장히 불안하고요. 또 어떻게 말씀을 제가 정확하게 드릴지.
예.
근데
예, 예. 우리 감독님이 빨리 끊으라고, 예, 사인을 주셨습니다.
그 호불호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예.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면도할 때 많이 안 아프고요. 좋습니다.
거울을 보고 본인의 모습에 그래도 만족을 하시나 봐요.
괜찮은 것 같아요.
야, 그럼 됐죠. 예, 자기 만족이 있으면 됩니다.
예.
예, 김희성 역으로 색다른 캐릭터 변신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섹시한 수염 오빠 오늘도 너무나 멋지네요. 네, 왼쪽 끝까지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틀어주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아, 너무나 멋진 모습이에요. 기존의 변요한 씨의 모습이 지금 살짝 안 보여서 놀랍기도 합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네. 아, 옷차림뿐만 아니라 이 구렛나룻 역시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죠.